샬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하루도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 이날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 사십 일 전에 우리들은 사순절이라고 말합니다. 사순절은 우리 자신을 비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비우고 그리고 부활주일을 통해서 생명의 영으로 채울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예수님께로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한국 사회는 경쟁이 치열합니다. 경쟁을 통해서 사회가 크게 발전했지만 한편으로는 많은 아픔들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를 다년간 경험했던 한 영국 기자는 이러한 현상을 분석해서 기적을 이룬 나라, 기쁨을 이룬 나라라는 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염려 가득한 현실 속에 있는 우리를 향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라. 물론 우리가 내일 일을 생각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미래를 생각하고 준비하고 경쟁해야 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이 쓸데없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나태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만 예수님은 염려 그 자체에 사로잡혀 병들어가는 영혼을 걱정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해결할 수 없는 염려를 모조리 붙은 채 살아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예수님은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그 누구도 내일 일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사람은 과거를 기억하고 현재를 살아갈 뿐입니다. 내일은 모릅니다. 내일은 철저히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오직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만이 내일을 아십니다. 그렇다면 내일 일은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덧붙여서 말씀하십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내일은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저 힘겨운 하루를 살아낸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충분히 수고하고 어려워했으니 이제 감당할 수 없는 염려는 당신께 맡기라고 하십니다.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 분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 조금 덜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염려를 염려로 내버려두지 말고 주님께 믿음으로 맡기십시오. 기도의 제목으로 바꾸십시오. 그렇게 덜어냈을 때 주님의 평화가 염려의 자리를 대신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우리 안을 비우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염려를 비워냅시다. 내가 미련하게 붙들고 있는 내 안에 어떤 염려가 있습니까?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그 염려를 비워내십시오. 그 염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의 제목으로 삼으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 안에 평안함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